빛나라 내 인생을 사랑해 주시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빛나라 내 인생 진행자 및 담당 피디 사공유 또 인사드립니다. 아직까지 더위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이 더위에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라고, 그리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라는 말씀을 올리면서 오늘 빛나라내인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도 변함없이 더위를 확 날려주실 시인 두 분을 이 자리에 초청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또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인 김화자입니다.
네, 김화자 시인님. 네, 또.
시를 친구로 삼고 있는 이옥천입니다.
네, 네. 보니까 호가 신송이시네요.
네.
네, 하여간 또 오늘 또 이 첫 방송 출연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이옥천 시인님 첫 방송 이렇게 출연해 보시니까 어떻게 소감 한 말씀 해 주시죠.
에, 우리 김화자 시인으로부터 어, 몇 번 말씀을 듣고 빛나라 내 인생, 참 그 타이틀 자체가 정말 마음에 들고 누구나 다 빛나고 어, 내 인생에 대한 꽃을 피우고 싶은 건 당연지사인데 나도 좀 초청받아갖고 여기 가서 좀 어, 낭송 한번 해봤으면 어떠냐 했더니 예, 쾌히 승낙을 해주시고 소개해 주시고 이렇게 예, 배려를 해주신 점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너무나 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김화자 그 시인님이 또 이렇게 빛나라 내 인생, 요즘 뭐 실제적으로 우리 빛나라 내 인생의 최고의 지금 스타 중에 스타시죠. 김화자 시인님. 그 이렇게 또 좋은 분들을 또 이렇게 출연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뭐 우리 더운 날씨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오늘은 어떤 시를 가지고 이렇게 또 낭송을 하실까 궁금해하는데, 오늘 그 김화자 시인님 발표하실 시가 제목이?
예, 모두들 요즘에는 이제 바캉스 계절이고 또 바다들을 굉장히 많이들 가잖아요. 그래서 저도 바다를 요, 요번에는 못 갔지만은 작년에 간 그 바탕을 통해서 바다라는 시를 가지고 왔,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 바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푸른 바다, 너는 청렴한 색을 띠고 있구나. 소라 같은 귓속에 파도가 들려오고 누가 장단 맞추지 않아도 파도는 춤을 추고 있다. 깨알 같은 모래 위에 사연들을 써놓고 뒤돌아보면 어느새 파도에 씻겨 지우고 가버린다. 파도는 말한다. 아름다운 사랑을 할 때 찾아오렴. 진실한 사랑의 두 글자는 써놓고 남길 때 영원히 지워지지 않으리. 글 김화자. 감사합니다.
네, 요즘 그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에. 오늘 그저 바다 내용에 맞게끔 오늘 그저 이 담당 피디 옷도 이 바다 색깔로 비슷한 이 푸른색을 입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역시 이 바다. 그럼 이 바다 이 좋은 글인데요. 그럼 이건 어디서 이렇게 그 내가 글을 이렇게 써야 되겠구나 하는 그, 그 감명받은 그 지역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작년에 그 가족들하고 이제 저기 강원도 정선 쪽에 속초 이런 데를 가면서 유달리 제가 이제 이렇게 바닷가를 좋아해요.
네.
산보다 바닷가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를 거닐면서 항상 그 바다는 일정하니 이렇게 파도를 치면서 이렇게 정말 누가 장단 맞추지 않아도 이렇게 치는 그것이 굉장히 그 걸을 때에 예, 너무 좋더라고요. 그, 그, 그 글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번 올해는 제가 못 갔어요. 그래서 이 여름에 이 시에 대한 글귀는 참 많은데 아, 내가 접한 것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하고 예, 썼습니다.
와, 역시 참 그 바다를 보시면서 이렇게 또 글을 쓸 수 있다는 자체가 상당히 부럽습니다. 우리 이제 이옥천 그 시인님도 많은 시를 이렇게 발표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 김화자 시인님 오늘 이렇게 바다 시 이렇게 한번 낭송하시는 거 보니까 한번 또 이 뭐 피드백이라 그러나 한번 들어보시니까 또 방송에서 들어보시는 거하고 또 일반 또 다른 데서 하는 거하고 좀 다르시죠? 한, 네, 예.
이렇게 김화자 시인이 차분하고 고요하게 심경을 울려줄 줄을 몰랐습니다. 정말 잘하시네요.
네.
저는 성격상으로 봐서 그러는지 이렇게 차분하게를 잘 못해요.
네.
근데 정말 부럽습니다. 인연인가 모르겠습니다. 저도 조약돌을 써왔는데 조약돌도 바다지요.
네.
예.
네.
물결이 만든 흔적이지요. 어, 정말 네, 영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어딘가 좀 인연이 가닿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뭐 우리 이옥천 시인님 이제 미리 본인께서 이게 준비하신 그 내용에 대해서 또 말씀드렸는데 또 오늘 또 이렇게 두 분이 우연찮게 바다와 또 조약돌 이런 어떤 그게 연계가 또 많이 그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인연이라는 게 아주 또 좋은 것 같고. 그 제가 먼저 묻고 싶은 것은 우리 김화자 시인님은 어떻게 우리 그 이 이렇게 훌륭하신 이옥천 그 시인님을 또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모시게 되는지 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이제 우리 시인님들의 그 선생님들은 항상 또 우리 모임 장소에서도 항상 이렇게 보고 또 항상 멀리서도 이렇게 어 좀 글 하나하나 글 문구가 굉장히 좀 지식 차원이 저는 애기라면 굉장히 높아, 높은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뭘 발치해서 몸 발치해서 존경했어요. <laughs> 근데 오늘 문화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듣, 보고 또 모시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글도 아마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우리 그 이옥천 시인님께서 우리 김화자 시인님 낭송하신 거 들으시고 또 보셨기 때문에 긴장되시더라도 잘하실 것으로 믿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약돌 신송 이옥천. 내 벗은 파도 머리끝이 싸늘하다. 허구한 날 때로는 간길이고 어느 때는 악마가 되어 덮쳐 뼈를 깎는다. 오지 않으면 그립고 다가오면 괴롭지만 너의 갈기는 나의 채, 너 때문에 내가 산다. 담금질 치고 단련시켜 여기 늠름히 서 있는 것도 풍파 너는 죽마고우 나를 있게 한 필연의 벗이다. 지은이 신송 이옥천. 감사합니다.
네. 오. 확실히 그 이옥천 시인님은 이 목소리가 굉장히 맑고 우렁차시고요. 아무래도 이 김화자 시인님 정적인 반면에 완전히 동적이십니다. 제 귀가 우렁우렁, 아, 모처럼 아주 그 좋은 어떤 이 목소리에서 나오는 시낭송 들어봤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시낭송 해보시니까 <laughs> 방송 나오셔가지고 뭐 물론 뭐 다른 데도 이렇게 가보셨겠지만 여기는 뭐 소규모 단위의 이 방송 시설입니다. 이게 아마 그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 방송은 이 공중파 방송 시설보다 약간 작지만 똑같습니다. 잘하시는데 한, 발표하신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에, 저는 지금 음, 시를 전자시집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네네.
전자책을 내고 있어요. 왜냐 그러면 첫째 싸니까.
네.
싸니까. 지금 현재 전자책을 낸 게 경구시집이라고 해가지고 육천 편을 써서 십오 권에 이미 발표를 했고, 요즘에는 우리 자유시, 자유시를 지금 칠십구 권째, 칠십팔 권을 이미 출간했고, 칠십구 권이 지금 인쇄소에 들어가 있고, 어, 팔십 권을 거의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네.
에, 지금 동두천에서 문학관을 개장하고 시문학관을 운영하면서 처음에는 붐볐지만 지금은 에, 절간처럼 조용하고, 그러다 보니 쓸 수 있는 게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어, 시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이라면 어떤 사람들은 한 권도 못 쓰는데 나는 평균 네대 권씩을 쓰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시는 오직 내 친구고 내 벗이고 내 생활이며 내 철학입니다. 에, 그래서 어, 시는 늙을 줄도 몰라요. 내 나이가 지금 팔십칠 세입니다.
네.
팔십칠 세면 적은 나이도 아니 삼 년만 더 있으면 구십인데 에, 마음은 참 젊죠. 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백다섯 살까지는 살 계획인데 백다섯 살까지 해서 백다섯 권을 쓸 생각입니다.
오, 네.
<laughs>
네, 하여간 뭐 <laughs> 본인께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어, 본인 지금 하고 계시는 우리 시님 하고 계시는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잘 해 주셨고요.
포부가 대단하시네요.
뭐 사실상 제가 뭐 이렇게 섭외하면서 소개받을 때는 전자책 많은 그 시에 대한 걸 갖다 이렇게 저도 조금 봤습니다. 근데 이제 잘 아시겠지만 그 책자에 그 이렇게 발간하신 거하고 또 이 방송 이게 일종의 우리 성북마을 티비하고 그다음에 이제 통통 동네스타 티비 이제 유튜브입니다. 이건 바로 이렇게 볼 수 있는 방송 매체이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그 요 내용만큼은 어떻게 따로 그 아시는 분들은 이게 또 공유가 되면서 또 보실 수가 있으니까 아마 또 홍보 효과는 크시리라고 믿습니다. 하여간 오늘 그 조약돌을 이렇게 그 글을 이제 지으셨는데 조약돌은 어디서 영감을 얻으셨습니까?
어, <clears throat> 저는 고향이 진도인데요.
음,
우리 마을에서 어, 한 삼 킬로미터쯤 음, 에, 보전리라고 하는 그 동네를 가면 그 뒤에가 바다예요. 진짜 섬 하나 없는 에, 아주 지평, 수평선 하늘과 땅이, 하늘과 바다가 맞닿아 있는 그런 넓은 바다인데 거기 바닷가에는 전부가 조약돌입니다. 파도가 치고 물결에 씻겨서 전부 돌이 바짝바짝바짝하니 진짜 갖고 놀만도 해요. 어린아이들은 미끄러져요. 미끄러져. 네. 그런데 며칠 전에 어느 사진에서 사진작가가 사진을 찍어왔는데 조약돌을 쫙 찍었어요. 그래서 고향 생각이 나대요. 그래서 이 고향 생각을 나길래 조약돌이라는 제목으로 진짜 그 자리에 서서 일필 휘지 한숨에 그냥 딱 내려 쓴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시입니다.
네. 고향에 있는 고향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영감을 얻으셔가지고 이렇게 발표를 잘 해 주셨습니다. 그 이렇게 방송에서 이옥천 선생님 발표하시는 건 우리 김화자 시님은 처음 보시는 거죠?
네, 처음 봤어요.
어, 한번 또 격려의 말씀 한번 해주시죠. 또.
네, 이제 파도 속에 밀려 있는 그 파도가 때리는 그, 어, 하나의 그 소리와 그 강함과 또한 그 조약돌이 그 파도에 이제 맞고 태풍에 맞고 이렇게 해서 진짜 조약, 조약돌이 반짝반짝하게 진짜 빛나는 그런 것도 저도 많이 봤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 시가 굉장히 강하네요. 이 파도에 치는 그런, 어, 영상을 많이 이렇게 떠오르셨는가는 몰라도 이 저는 조약돌 하면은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은 <laughs> 막 강하게 하셔서 그 나름대로의 굉장히 무게감 있고 좋았습니다. 예, 글귀 하나하나가 너무 좋았습니다. 예.
네. 또 하여간 뭐 이렇게 아주 훌륭하신 분 또 이렇게 두 분이 나오셔가지고 또 발표도 하시고 또 본인이 이 시 제목에 대해서 영감을 얻으신 내용에 대해서 또 발표를 또 잘 해주셨습니다. 우리 이 빛나라내인생 이 프로가 이제 그 명실상부하게 우리 그 전문 시인님들로 이렇게 출연을 하셔가지고 우리가 사실상 뭐 소규모 단위로 뭐 협회에서 발표도 하고 하시는데 여기 이 자리에 또 앉으셔가지고 또 발표도 해주시고 하는 이런 느낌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좀 수준으로 이야기하면은 많이 지금 향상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계속 격려해 주시고요. 이 보면은 뭐 그렇습니다. 요즘 뭐 유튜브나 이렇게 모든 그 방송에 보면은 시청률을 많이 요구하지 않습니까? 저희 방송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두 분께서 이렇게 그 출연해 주셨는데 여러분들이 또 응원도 해주시고, 응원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구독하고 좋아요입니다. 구독, 좋아요, 우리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또 이분들이 힘이 더 더욱더 나고, 또 담당 피디도 제가 이 콘텐츠 제작자입니다. 힘이 나서 더 좋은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응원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어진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더욱더 기대되는 시 대기하면서 오늘 빛나라내인생 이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저쪽으로 보시면서 손 한번 들어주시죠. 네. 저쪽으로 보시고요. 네네. 아.